그
어.
오늘 꼭 집에 들어가야 돼?
오늘 사람 진짜 많다. 그치?
그니까.
<laughs> 이거 완전 맛있는데.
줄게 있네.
줄걸? 뭐야, 우리 서로 준비 안 하기로 해놓고.
그냥 오다가 있더라고.
<laughs> 못 살아.
하나는 자기 거고 또 하나는 자기 엄마 거.
뭔데? 어. 못 살아. 엄마 것까지 준비했어?
아, 난 이번에 준비 안 했는데?
아, 근데
응.
그
어.
오늘 꼭 집에 들어가야 돼?
목적이 여기 있었네.
아이, 외박은 절대 안 돼.
날도 추운데 왜 이렇게 코트만 입고 왔어?
아, 오빠한테 이쁘게 보이려고 다 이렇게, 어?
그럴 줄 알고 내가
못 살아. 또 뭘 이렇게 이렇게 자꾸 뭘 자꾸 주면 나는 어?
아니 누가 떨어뜨렸나 봐.
뭘 떨어뜨려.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두 번째 선물.
또?
어.
나 지금 해보면 돼? 아, 이쁘다. 빨간색. 음.
근데 여기서 되게 좋은 냄새나.
음. 어. 진짜 좋은 냄새 나는데?
알겠어.
야, 이게 메인이야.
<laughs> 여행 갔을 때 입었으면 좋겠다. 나중에 우리 여행 가서 입자. 응.
나중에?
응.
어, 그냥 오늘 집에 안 가면 안 돼?
왜? 안 돼. 나 진짜 안 돼. 야, 나 진짜 이거 다 고마운데 오늘 집 가야 돼.
나 오늘 보고 싶은데.
뭐가 자꾸 나오네?
빨리 열어봐.
오빠가 샀어?
어, 내, 내가 아까 샀어.
어, 근데 되게 좋은 냄새 난다.
아, 진짜?
응. 색깔도 예뻐.
그거 알아?
뭐야?
지금 나도 입고 있어.
지금 입고 있다고? 지금?
어, 어디 봐?
아, 아니, 그, 아니, 그냥, 뭐.
어.
소원이 집에서 자는 걸로 엄마한테 얘기해야겠다.
갑자기?
선물 받았으면 입어봐야지.
어.
그렇지 않겠어? 아이, 외박은 절대 안 돼. 소원이 집에서 자는 걸로 엄마한테 얘기해야겠다.